안녕하세요. 일꾼 철거 일꾼 원성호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폐기물 처리를 하러 가는데요. 이분이 원래 이제 카페를 운영하시다가 다른 분한테 넘기고 이제 기존에 2층은 가정집으로 사용하셨는데 그 가정집에 있는 물건들을 좀 폐기물 처리를 좀 원하셔갖고 제가 가는 중이고요. 보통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철거가 아니라 폐기물 처리만 하는 건데도 지원금이 나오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문의들이 좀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모르시는 부분인데 폐기물 처리도 철거의 일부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폐업 지원금 신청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그 폐기물 처리한 거 사진들이나 이런 걸 보내주면요, 평수에 맞춰서 지금은 평당 13만원씩 나오는데요. 25년부터는 평당 25만원까지 20만원까지 나오고 최대 400만원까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께서 추후에 큰 추가금 없이도 폐기물 처리나 철거 이런 걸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안내차 한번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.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요, 제가 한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도 다시 한번 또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